예, 오늘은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로 삼십 절을 통하여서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라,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라 하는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어제는 유월 이십구일입니다. 유월 이십구일이 어떤 날인가 기억들 하시나요? 예? 아, 요기고 선언. <laughs> 맞네요. 요기고 선언이 있었던 날이기도 하죠. 그런데 유월 이십구일은 이천이 년 북한의 침범으로 인해서 연평해전이, 즉 이 차 연평해전이 있었던 날이기도 합니다. 기억들 잘 안 하시죠? 그렇죠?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칠일 인천광역시 옹진군 연평도 서북쪽 십 킬로미터 해상에서 북한 경비정 세 척이 어선을 보호한다는 미명하에 북방 한계선을 삼 점 오 킬로미터 침범을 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서로 이제 경계를 하게 되고 긴장감이 고조되는데, 북한 경비정이 계속 침범을 해오자 우리 해군은 경비정 네 척으로 인해 가지고 그 뒷부분을 부딪히며 그를 밀어내는, 즉 한미 충돌 작전을 시행을 하게 되죠. 그러나 북한 경비정이 북한, 에, 북방 한계선 침범은 계속되었고, 유월 십오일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경 북한 경비정 일곱 척이 대한민국 해군 고속정이 접근하여 충돌하면서 공격을 실시하고, 이에 맞대응하여 우리 해군도 충돌 공격을 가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양측 간의 혼전이 벌어지면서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십오일 오전 아홉 시 이십팔 분 북한 함정에서 먼저 사격을 가해오게 되므로 대한민국 해군은 자위권 차원에서 즉각 대응 사격을 하였습니다. 네, 쌍방 간의 교전이 오전 아홉 시 사십이 분까지 약 십사 분간 진행되었으며, 그 결과 북한은 어뢰정 일 척이 격침되고 오 척이 크게 파손당하여 북으로 도주하였습니다. 반면에 대한민국 해군은 고속정 오 척이 경미한 손상만을 입었을 뿐입니다. 이렇게 해서 연평해전 일 차 연평해전이 끝난 지 삼 년 후에 우리나라에서는 한일 월드컵이 열리기도 했던 때입니다. 이때 유월 이천이 년 유월 이십구일에 이제 일 차 해전에서는 북한이 철저하게 당했잖아요. 왜? 서로 충돌해서 밀어내는 작전을 하다 보니까 우리 함정들이 준비가 돼 있었어요. 그런데 예, 이천이 년 유월 이십구일은 연평해, 이 차 연평해전이 있었때는 월드컵에 대한민국이 전부 집중하고 군인들도 거기에 다 신경들을 많이 쓰고 있잖아요. 그런데 일 차 해전의 패배를 보복이라도 하는 듯 북한에서는 계획적으로 우리 해군의 참수리호 삼백오십칠 호에 집중 사격을 가해옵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 참수리호 삼백오십칠 호와 삼백오십팔 호가 대응 사격을 하는데, 이제 기록상으로는 결국에 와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고 삼백오십칠 호 참수리호는 격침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에 이제 북한에 공격을 해오던 에스오 일 급 초계정 등산고 육백팔십사 호가 반파가 되어지니까 이제 더 이상 공격을 할 수 없으니까 퇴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일 차 연평해전, 결국에 이 차는 기습 공격을 해왔지만 그들이 패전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그날이 유월 이십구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육이오 선언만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런 부분도 어제가 유월 이십구일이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생일도 음력으로 유월 이십구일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생명을 해하는 도발이나 전쟁 등이 왜 발생한다고 생각하세요? 왜 발생할까요? 저는 또 많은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겠죠. 다 인간이 터무니없는 욕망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 회당에서 이사야 오십일 장 말씀을 인용하여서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메시아 곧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선포하십니다. 하지만 이 선포는 회당에 모인 사람들에게 놀라움과 동시에 의심과 거부감 또 큰 충격을 안게, 안겨주게 되죠. 이 큰 충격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하며 분노를 표출하게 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십삼 장 십 절 이하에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게 되죠. 거기 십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저희에게 비유로 말하기는 저희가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했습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저희에게 이루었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더라. 이게 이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우쳐 돌이켜 구원받는 것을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제자들에게 향하시는 예수님이 그러나 너희는 너희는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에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우리가 복음을 듣고 이렇게 모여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듣고도 깨닫는 자가 있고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있어요. 그런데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리운 것을 빼앗, 빼앗나니. 그게 빼앗았다 이 말이야. 그래서 길가에 돌짝밭에 가시떨기밭에 말씀을 하시면서 좋은 땅에 뿌리웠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 이 자들이 뭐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천국 말씀을 듣고 그 천국 생활을 이뤄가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의 삶을 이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에베소 일 장 삼 절 이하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잘 기억하셔야 돼요. 엔 그리스도가 매우 기독교 신앙에 중요한데 그게 그리스도 안에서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코 죄사함을 받았다 했습니다. 여기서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주시는 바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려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선택해 주셨다 이 말이에요.
그런 자들이 뭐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을 때 나사렛 회당에서는 그 말씀을 듣는 자들이 그런 깨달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은 어떤 생각을 가졌느냐? 기이히 여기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기이하게 여기는 사람들. 예수님께서 그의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서 안식일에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로 이 절을 인용하여 자유와 회복을 선포하셨습니다. 이사야가 예언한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포로된 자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눌린 자들을 자유롭게 하실 것이라고 예언한 언약의 성취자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라는 것을 분명히 하시면서 자신의 신분을 밝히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 가버나움 등에서 전도 활동을 하시며 기사와 이적을 행하시고 또 그 이적의 소문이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오니 어떤 이들은 예수님, 예수님을 칭송하는 이들도 있었지만 경계하는 일들도 많았습니다. 회중 가운데는 예수님의 말씀에 놀라워하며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에 대하여서 경외감을 느끼며 메시아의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갖는 사람들도 분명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삼십 년 동안을 살으셨기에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기이히 여기면서 이 사람이 목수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하며 혼란과 의심을 하며 노골적으로 거부함을 표출하는 이런 행위를 보이게 되면서 나중에는 심지어 낭떠러지에서 밀쳐 죽이려고까지 계획하게 됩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 이하에 보면 자기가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께 대하여 수군거려 가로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쟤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로서 내려왔다고 하느냐라고 수군거립니다. 이때 그 수군거림을 듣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느냐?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다. 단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끈 자야만이 나에게로 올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그러니까 마지막 날에 부활을 또 말씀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지자의 글에 저희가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 오느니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지만 당시 나사렛 회당에 있는 사람들은 그러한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죽이려고 격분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주여, 내 하인의 중풍병이 들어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예수님께서 고쳐주소서 말씀하죠. 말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했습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기이히 여겨 쫓는 자들에게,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든 행적과 말씀을 기이하게 여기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쫓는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다. 또 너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께서 백부장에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시로 하인이 나았다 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로 사십오 절에서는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마귀에서 났다 하시며 그것은 욕심을 행하고자 한다 하시며 내가 진리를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는 자는, 그들이 믿지 않는 것은 다 자신들의 욕심 때문이라는 것을 말씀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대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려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환영, 즉 받아들이는 생활을 이뤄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 예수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원아 너를 고치리라는 속담을 인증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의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내 고향 여기서도 행하리라 하리라. 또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새해 여섯 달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냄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문둥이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니라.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니라 했습니다. 사람이 자신들의 유익만을 생각하면서 표적 등만을 구하며 자신들의 욕망 속에 살아가고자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듣되 믿어 구원받는 사람은 흔치 않다는 겁니다. 오히려 선택받은 사람뿐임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회당에 모였던 사람들은 자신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또 선민으로 믿고 있었기에 이 무슨 궤변이냐 하면서 분노하게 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우리의 세대에도 복음을 읽고 듣기도 하지만 믿어 구원을 기뻐하는 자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여러분, 성경에서 보는 바와 같이 에녹 시대에도 에녹 한 사람이었고 노아 시대에도 노아 한 사람이었고 세상의 패역한 세대 속에서 아브라함을 부를 때도 아브라함 한 사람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도 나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곧 환영하는 하나님의 아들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가 되어질 때 우리는 그를 기뻐하며 감사하는 생활을 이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 이하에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촌에 들어가시니 문둥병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 높여 가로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가라사대 가서 제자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저희가 가다가 열 문둥이가 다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중 하나가 자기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가지고 사례하니 저는 사마리아인이라. 사마리아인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했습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에 이 이방인 외에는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셨습니다. 여기서 누구를 이방인이 강조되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날 시대 살아가는 우리들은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십팔 절 이하에 보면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분이 가득하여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내리치고자 하되 예수께서 저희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향하여 구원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하지만 나사렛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믿어 구원받는 게 아니고, 아니고 예수님을 배척하며 분노를 표출하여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엘리야 시대의 사렙다 과부의 경우에 이어서 엘리야 시대, 엘리사 시대의 나아만 장군의 등을 예로 들면서 구원받을 자들이 어떤 자들인가를 말씀하시고 저들의 완악함과 그들의 분노가 왜 일어나는가 하는 것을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사렙다 과부, 나아만 장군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모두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그러니 선민을 자처하는 유대인들이 얼마나 치욕적이고 분이 났겠어요. 그러므로 저들은 그 분이 가득하여서 예수님을 동리 밖으로 끌어내어 낭떠러지에서 밀어 떨어뜨려 죽이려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에 대하여 바클레이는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지옥불의 연료로 삼기 위해 이방인들을 창조했다고 믿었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하나님의 지옥불의 연료로 쓰기로 믿고 있는 이방인들이 구원받았다 하고 자신들에게는 악한 자라고 책망을 하니 얼마나 화가 났겠냐 이 말이에요. 그래 이상근 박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선지자들의 선례를 들면서 그들이 교만하고 악해서 구원이 이방인에게 임했듯이 지금도 그러하다고 말하자 그들은 분이 가득 차 분노했던 것이라고 주석을 합니다. 이와 같이 분노에 찬 나사렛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낭떠러지에 떨어뜨려 죽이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이 됩니까? 생각해 보세요. 많은 군중이 모여서 막 동네에서 끌고 가서 낭떠러지에서 떨어져 죽인다는데 얼마나 무섭겠어요.
무섭지 않겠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많은 군중들이 있을 때 그때 신분이 있는 사람들은 다 경호원들을 두고 다니잖아요. 왜? 무슨 일이 생길까 봐서. 그런데 자기를 죽이, 죽이려는 사람들이 군중의 무리가 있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경호원 아니라 어? 어떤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예수님이 하나도 두려움 없이 당당하게 그 군중 가운데를 지나갔단 말이에요. 저는 이 말씀에서 예수님의 당당하심의 영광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예수님께서 당당하게 그 복음을 선포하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왜냐? 예수님께서는 아직 십자가에 죽으실 때가 되지 아니하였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저들이 어떤 겁박을 하고 위협을 하고 죽인다고 해도 하나도 두려움 없이 그들 가운데를 지나가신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에게 털끝 하나 손을 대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홍해를 건너게 되잖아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가 물결이 넘실대는데 모세를 원망할 때 예수님, 모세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하니 홍해가 갈라져요. 성경은 물벽이 생겼다고 그랬어요. 물벽이. 그러니 그거 어떻게 지나가야 했어요? 믿음 없이는 지나갈 수 없는, 건널 수 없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이 우리가 믿음 안에 있지 아니하면은 모든 세상 일이 두렵고 공포스럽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에 이 땅에 오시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역사를 이루시는 그 당당함 속에서 우리가 그 믿음을 갖게 된다면은 우리들도 그 어떠한 위협 속에서도 두려움 속에서도 공포 속에서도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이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군중들이 자기를 잡아 죽이려는데 그 가운데로 지나간다는 게 쉬운 일일까요? 그래서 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자 하나님의 권위와 영광을 보여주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 이하에 보면 스데반이 순교하는 광경이 나오게 되죠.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게 되죠. 스데반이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들은 분노해서 그를 돌로 때려 죽이게 됩니다.
그런데 스데반이 외칠 때 그들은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았다고 그랬어요. 어? 그리고 일심으로 달려들어가지고 성 밖에 내치고 돌로 때려 죽입니다. 이때 거기 사울도 있었다고 그러죠. <laughs> 그런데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친 때에 스데반은 뭐라고 합니까? 부르짖어 가로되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무릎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는 당당한 순교 신앙을 보입니다. 또한 요한복음 팔 장 사십팔 절 이하에 보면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라고. 아니, 예수님이 왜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하면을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합니다. 오십이 절에 가면 유대인들이 가로되 지금 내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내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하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영광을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분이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선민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하지만 너희는 하나님 알지 못하는 자들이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나는 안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된다. 이게 나도 하나님을 모른다면 너희와 똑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야. 이 말은 뭐예요? 너희는 지금 하나님도 모르는 거짓말쟁이들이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 자신이 얼마나 믿음 안에서 당당한 생활을 이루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줄로 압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을 찾으셨을 때 그곳, 그곳 유대 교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아우성일 때 예수님께서는 당당하게 그 무리 가운데를 지나가셨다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 곧 그리스도로서 신분을 드러내시고 복음을 선포하셨지만 고향 나사렛 사람들로부터 배척과 분노와 위협과 또 공포를 느끼는 위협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구원의 성취자로 오셨기에 배척당하시고 위협을 받으시면서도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구원하시는 메시아의 당당함을 보였다는 사실을, 즉 드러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로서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욕망, 우리의 불의 등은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와 함께 장사된 은혜를 누린다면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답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당당하게 순 스데반과 같이 순교신앙의 삶을 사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